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또한 자리를 함께 하여 주신 백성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논산시의회에 늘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지역 언론인 여러분, 제이백사십사 회 논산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를 맞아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유월은 순국선열을 기리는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선열들의 명복을 빌고 그분들의 희생정신과 숭고한 의미를 가슴속에 되새기는 뜻깊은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논산시민 여러분, 이번 정례회가 끝나면 시민 여러분의 기대와 성원 속에 출범한 제구 대 논산시의회가 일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먼저 그동안 늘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시정 운영에 힘써주신 백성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일 년을 돌이켜보면 논산시의회는 시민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수동적인 의회를, 의회에서 벗어나 시민, 시민 여러분 곁으로 직접 찾아가 소통하고 불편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앞장섰습니다. 앞으로 논산시의회는 시민의 대의기관이자 시민의 대변자로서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으로 지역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면서 열린 의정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십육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사십사 회 논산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조례안 등의 안건 심사와 오 분 자유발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 청취권이 다루어지게 됩니다. 결산은 곧 내년도 예산 편성의 이정표이자 재정 건전성의 좌표로서 결산안 심사는 지방의회가 전년도 예산 집행의 적정 여부를 판단하고 향후 예산 편성의 합리화를 도모할 수 있는 중요한 의정, 의정활동의 하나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시민의 소중한 세금이 본래 취지나 목적에 맞게 쓰여졌는지, 낭비성 예산이나 소모성 경비는 없는지 세심하게 살펴주시길 바라며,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지적, 지적된 문제점에 대해서는 반드시 개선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 청취는 연석회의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업무 보고를 통해 시정 전반에 대한 보다 정확한 업무 파악은 물론 활발한 업무 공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대를 해봅니다. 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이제 곧 장마철이 다가옵니다. 예년에 비해 이른 장마는 엘니뇨 현상의 영향으로 국지성 집중호우와 긴 장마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유비무환의 자세로 호우 및 장마 대비 국민 행동 요령을 반드시 숙지하시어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매번 강조하듯이 시민의 행복은 안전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어 관내 위험시설물과 수해 취약지역 등을 철저히 점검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개인이나 가정의 행복은 무엇보다 건강을 전제로 합니다. 여름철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